네, 안녕하세요. 아우디 정프로입니다. 오늘 지금 이제 연휴의 시작이죠. 연휴의 시작인데 당직 근무를 서고 있어요. 당직 근무 이전에 <laughs> 자, 지금 여기 보시는 부분처럼 굉장히 많은 차량의 이 출고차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연휴가 시작되다 보니까 계약하신 분들이 명절 전에 차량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갖고 이제 오늘 아침 오픈하자마자 이렇게 출고 차량이 벌써 3대나 준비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한가위 하면 이 풍요를 뜻하는 한국의 또 이 명절인데, 이렇게 명절 연휴가 시작될 때 이렇게 세 대의 차량, 아, 제 차는 아니에요. 제 차는 아니고 이것도 저희 팀원, 이거는 제 출고차, 저거는 이제 저희 다른 팀원 분의 이제 이런 출고차들이 한 곳에 모여갖고 이렇게 리본을 메고 있으니까 뭔가 이쁜 느낌이 들어가지고 다들 이렇게 풍요로운 한가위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 맡겨진 고객분들, 그 다음에 이런 시점에서도 이 아우디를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행복한 명절, 정말 풍요로운 그러한 명절이 되시길 바라면서, 뭐 아무리 불경기 불경기 하지만 정말 마음만큼은 조금 따뜻하고 풍족한 연휴가 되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정말 저희 아우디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한 추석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